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애플 시나몬 케이크, 사과 계피 케이크 만들어 보겠습니다. 계피 사과 케이크. 2 애플, 사과 2개 있고요. 이건 시나몬 계피가루예요. 계피가루 있고요. 이건 2 eggs, 계란 2개, bake salt 소금, flour 밀가루, white sugar 설탕, 이건 베이킹 파우더예요. 이건 카놀라유, canola oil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사과를 썰어 보겠습니다. 사과는 깨끗이 오늘 껍질째 할 거예요. 껍질 깨끗하게 씻은 다음 반 자르시고요. 이렇게 놓고 또 하프 <laughs> 4등분 컷을 하시고요. 이렇게 15분은 이렇게 떼내 주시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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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사과는 1cm, 1cm 썰어 주시고요. 배도 1cm, 1, 이렇게 1cm 이렇게 뒤집어서 썰면 잘 썰어져요. 이렇게 하고 돌려서는 얇게 썰어주세요. 1cm 돌려서는 0.2cm, 0.2cm 얇게 썰어주세요. 얇아야지 이렇게 잘 익으니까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0.2cm 이렇게 얇게 썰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1cm, 1, 1, 다음 1, 1, 1, 1 이렇게 돌려서 0.2, 0.2 cm 이렇게 두드러지지 않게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자, 사과 두 개째예요. 이렇게 썰어놓고 돌려서 얇게 chop. 손톱은 감추시고요. 이렇게 살짝 사과를 좀 많이 넣을 거예요. 재료 욕심내다가 자, 이렇게 썰어 놓고요. 자, 이제는 여기에 flour, 밀가루예요. 밀가루 섞어서 200ml, 200ml 컵이에요. 1, 싹 깎아서 2컵 넣어주시고요. 자, 밀가루가 2컵이면 베이킹 파우더, 이건 베이킹 파우더예요. 베이킹 파우더 1, 2, 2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그래서 꼭 집어 넣으시면 공기가 안 들어가요. 다음 이건 white sugar, 흰설탕이에요. 빵 만들 때는 흰설탕이에요.
덩어리가 들었어요. 덩어리가 들었어요. 1컵, 한 컵 넣어주시고요. 꼭꼭꼭 해서 설탕 덩어리가 없어지게 이렇게 고루 섞어. 이건 salt, 소금이에요. 소금 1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이건 시나몬 계피가루예요. 계피가루는 물가루에 넣어야 되겠다. 안 나와. 왜 안 나와요? 왜? 1 티스푼 넣어주세요. 이렇게 고루 섞어주세요. 이렇게 고루 잘 섞어주시고요. 고루 잘 섞였으면 여기에 사과는 컵으로 대보겠습니다. 200ml, 200ml 컵으로 꼭꼭 눌려서 꼭꼭 눌러야 돼요. 자, 1, 이렇게 해서 꼭꼭 눌러서 2, 3, 자, 꼭꼭 눌러서 4, 4컵, 4컵 넣어주시고요. 꼭 다 넣어주시고 고루 섞어주세요.
자, 사과가 밀가루 옷을 고루 잘 입도록 이렇게 하면 사과 파이 먹는 거랑 맛이 비슷해요. 사과 파이는 하려면 힘드니까 이렇게 하면 훨씬 맛있어요. 그럼 자, 여기에 2 eggs, 계란 2개를 톡 톡 톡 해서 싱싱한가 확인하시고요. 또 하나 톡톡 해서 아이고, 싱싱한가 확인하시고요. 자, 이렇게 기울이셔서 계란을 잘 풀어주세요. 계란이 잘 풀어졌으면 여기에 같이 섞어주세요. 이렇게 고루 섞어주시면 계란에서 수분이 나와서 잘 섞여집니다. 이렇게 자르듯이 섞어주세요. 날밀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꼭꼭꼭. 이 정도면 다 섞인 것 같네요. 자, 날밀가루가 없이 잘 섞였으면 이렇게 자르듯이 이렇게 섞어주면 돼요. 고루 잘 섞어주시면 되고요. 자, next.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Preheat 3 minute 3분간 예열해 주세요. 3 minute has passed. 3분이 지났습니다. 팬이 따끈하게 예열이 잘 됐으면 자, 불은 lowest, 불은 아주 약하게, 약한 불보다 더 약하게 이렇게 해서 약한 불보다 더 약하게, 아주 약하게, 아주 약한 불이에요. 약한 불보다 더 약하게 lowest 하시고요. 이건 카놀라 오일이에요. 카놀라유 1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Heat the oil 1 minute, 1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 그래야 팬 바닥에 음식물이 눌어붙지 않으니까요. 자, 1 minute has passed, 1분이 지났습니다. 이건 paper towel이에요. Paper towel 접으셔서 이렇게 기름을 가장자리까지 펴발라주세요. 위로 빵이 부풀 거니까요. 이렇게 쭉 펴발라 주시고요. 종이는 옆에 두시고요. 자, 만들어 놓은 반죽 이렇게 중앙에 동그랗게 놔주시고요. 이렇게 모양을 동그랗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너무 가장자리로 나가지 않게 이렇게 살살살 펴서 이렇게 펴주시고요. 윗면은 판판하게 판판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남은 반죽은 이렇게 알뜰 주걱으로 spatula로 이렇게 펴주시고요. 윗면이 판판하게 해주시고요. 커버 뚜껑을 덮으시고요. Bake 30 minute, 30분간 구워주세요. 자, 오늘은 불 조절이 잘 돼서 35, 35분간 구웠습니다. 자, 뚜껑을 여시고요. 와, 보글보글 잘 올라왔네요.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기울이시고요. 옆면을 살짝, 아이고, 너무 커졌네, 빵이. 옆면을 살짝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자, 잘 뒤집기 힘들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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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과가 끈적끈적해가지고. 자, 이렇게 내려놓으시고요. 이렇게 팬을 이렇게 기울이시고요. 이것도 기울이시고, 아이고, 아이고, 힘이 없어라. 살짝 부어주세요. 이렇게 건들려 버렸네. 자, 커버 뚜껑을 덮으시고요. 10 minute 10분간 구워주세요. 자, 10 minute 10분이 지났습니다. 자, 일어나 밑을 확인해 보시고요. 10분이 안 지난 것 같기도 한데. 사과에 끈끈한 당분이 많아가지고 조금 더 구워도 되겠다. 자, 5 minute 5분 정도 더 구워주세요. 자, 5 minute 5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여시고요. 밑을 확인하시고요. 와, 잘 됐다. 불을 끄시고요. Turn off. 원래 힘이 좀 딸렸다. 이렇게 뜨거워. 뒷모습 보여줘야 되는데. 이렇게 잘라보겠습니다. 와, 잘 익었네요. 뒷모습도 잘 익고. 이렇게, 이거 아니지. 이렇게 돌려놓고 둥근 면에서부터 이렇게 칼을 세우고 톱질하듯이 살살살 썰어주시고요. 또 요렇게 완전 사과 파이. 와, 뜨거워. 뜨거워. 돌려놓고 이렇게 반 예쁜 것만 골라 담아야지. 이렇게 미적 감각이 살아났네요. <laughs> 두 개는 남겼습니다. 아, 잠깐만. 카메라가 기고로 더 들어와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다. 애플 케이크, 사과 케이크 다 됐습니다. 시나몬 apple cake is ready.